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조각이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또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그 첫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대한 환상인데, 두루마리에는 범죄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을 나타내는 거죠.
어, 그리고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되는 재앙을 당했는데 어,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한 것임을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하나님의 진노가 정당하셨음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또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하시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그 죄를 멀리 옮기신 사실, 즉 용서해 주심으로 이제 이스라엘이 다시 복되게 되었음을 알려주셔서 어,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다시 이렇게 보게 되니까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대략 한 십 미터 되는 거죠. 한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니까 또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대략 오 미터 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이 두루마리에는 범죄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이 기록되어 있어요. 삼 절 다시 보니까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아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도둑질하는 자에 대한 저주, 거짓 맹세하는 자에 대한 저주가 기록되어 있어요. 도둑질이나 거짓 맹세, 특별히 이렇게 두 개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나? 절대 그러지 않죠. 도둑질하지 말라는 팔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두 번째 돌판, 십 계명의 두 번째 돌판 전체를 어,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 계명의 두 번째 돌판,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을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삼 계명을 통해서 헛된 맹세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죠. 하나님, 그래서 삼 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돌판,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 즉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음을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 계명 전체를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의의 진노의 형벌을 내리셨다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거죠. 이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러한 재앙을 당했는지 알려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게 하시는 거죠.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오 절부터는 이제 에바 속의 여인에 대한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에바 속의 여인이 나타내는 의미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첫 번째로는 에바 속에 있는 여인을 이스라엘의 죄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죄를 멀리 던져 버리신다라는 것, 즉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 에바는 이스라엘, 에바 속의 여인은 이스라엘을 괴롭힌 바벨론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바벨론을 자기 나라로 쫓아 버리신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이제 구원하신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어, 에바는 곡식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말이 십팔 리터인데 에바는 한 이십이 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말, 우리나라 한 말보다 조금 더 큰 그러한 말이죠. 오 절부터 다시 보게 되니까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바에 한 여인이 있어요. 그 여인은 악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근데 왜 에바 속의 여인이냐? 에바는 이제 그, 어, 측정하는 거죠. 그 양을 되는 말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에바가 기준이 되는 거죠. 그 기준으로 어, 볼 때에 그 에바 속에 있는 여인이 이제 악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기준으로 측정해 보니까 그 여인이 죄라는 거예요. 어, 에바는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에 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에바 속의 그 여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기준으로 측정했을 때 바벨론을 나타낼 때 바벨론이 악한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바 속에 있는 여인을 이제 납두검으로 가두어 두시는 거죠. 죄가 더 이상 이스라엘 가운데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시는 것이고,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더 이상, 이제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되었었는데 해방되어 돌아온 것을 나타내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어, 하나님 자신들의 죄를 용서하고 바벨론에서 구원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대적들에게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거죠. 어, 구 절부터 보게 되니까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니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학의 날개를 가진 두 여인이 있죠. 어, 그것은 이제 천사를 나타내는 거죠. 학의 날개는 에바 속의 여인을 옮길 수 있는 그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시날 땅은 바벨론 지역인데 에바 속 여인을 가두고 멀리 바벨론 땅으로 보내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거죠. 그 시날 땅 바벨론은 우상 숭배하는 그러한 아주 중심지죠. 그러니까 죄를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에게서 던지시고 어, 던지셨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시날 땅으로 에바 속 여인을 옮겨, 옮겼다라는 것은 남유다를 정복하고 지배했던 바벨론을 내쫓으셨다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바벨론에서 해방되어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온 상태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이스라엘을 대적할 그러한 여러 대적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제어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길 수 있도록, 성전을 잘 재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것이죠.
어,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는 오늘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탄 마귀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지옥으로부터 건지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아직도 우리가 사탄의 종노릇하고 지옥의 종노릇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죄 용서를 받고 지옥에서 죽음에서 건짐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천국을 상속받았음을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죠. 그리고 이러한 은혜를 왜 주셨습니까? 이후로는 하나님의 이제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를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이젠 죄 용서를 받은 자로서 어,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삶을 열심으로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도 잘 모르고 또 정말 우리의 형편 처지가 어떠한지도 잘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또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죄를 미워하고 버리며 살아가야 됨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복된 인생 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